이 선크림, 솔직히 이 무작정 제품 리뷰만 보고 고르면은 진짜 최악의 선크림을 만날 수도 있어요. 선크림 아무거나 바르면 진짜 안 됩니다. 내 피부에 딱 맞는 그런 제품을 써야지 피부도 고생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크림을 좀 완벽하게 한 편에서 정복을 하는 거 목표로 해볼게요. 광고? 아, 절대 안 할게요. 와, 이제 봄이 왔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마냥 신나지만은 않아요. 약간 걱정돼요. 왜냐면 우리 구독자분들 선크림 잘 안 바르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유튜브 거의 한 삼 년 했잖아요. 진짜 입이 닳도록 강조한 게 있어요. 꾸준히 보신 분들은 뭐 분명히 아실 텐데, 이 선크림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흐린 날에도 어? 필수예요, 필수. 제가 이렇게 선크림에 정말 그 입이 닳도록 진심인 만큼 꾸준하게 정보를 알려드리고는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뭐 선크림만 바르면 눈물이 나요, 뭐 발랐더니 얼굴이 너무 하얗게 떴어요, 시간 지나니까 개기름이 흘러요, 뭐 이런 여러 댓글들이 아직도 고민이 쏟아지고 있더라고요. 아, 아직 궁금한 게 좀 많다 이거겠죠? 그럼 또 알려드려야죠. 또 여러분들의 걱정거리를 해결해드리는 게 제 역할이니까 알려드려야죠. 사실 이런 뭐 눈시림이나 뭐 아니면 백탁, 번들거림 이런 문제들은요, 내 피부랑 안 맞는 선크림을 써서 그런 거예요. 선크림 아무거나 바르면 진짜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 비싼 운동화라도 내 발에 안 맞으면은 뭐 발이 불편해지고 신기 싫잖아요. 선크림도 똑같아요. 내 피부에 딱 맞는, 트러블도 안 올라오는 그런 제품을 써야지 하루 종일 좀 편안하고 자외선 차단도 제대로 되고 피부도 고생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선크림을 좀 완벽하게 한 편에서 정복을 하는 거 목표로 해볼게요. 무기자차, 뭐 유기자차, 대체 이게 뭐가 다른지, 눈시림이 없는 선크림 진짜 있는 건지, 건성, 지성, 민감성 이런 피부에 맞는 선크림은 뭔지 추천템까지. 광고? 아, 절대 안 할게요. 광고는 없습니다. 인스타 이런 데서 막 좋다고 하는 선크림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쓸 것 같아서 제가 다 사서 한 번씩 써봤어요. 직접 제가 선크림 사서 써본 후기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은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얻어가는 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솔직히 이 무작정 제품 리뷰만 보고 고르면은 진짜 최악의 선크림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크림 고를 때 제일 먼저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요 세 녀석 중에서 어떤 타입이 나한테 맞는지 확실히 아셔야 돼요. 요거를 먼저 정하면은 나에게 맞는 선크림을 훨씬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딱 세 가지 질문을 준비해봤어요. 어떤 게 내 피부에 맞는지 한번 체크해보세요. 우선은 요 첫 번째 질문, 실내 활동을 많이 하세요? 아니면은 실외 활동이 많으세요? 평소 생활 패턴이 좀 실외에서 생활을 많이 하고 삼십 분 이상 뭐 햇볕 아래에 있는 날이 좀 있다. 무기자차가 피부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무기자차, 뭔가 익숙하지 않은데 뭔가 무기, 뭐 방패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물리적으로 방패를 들어서 자외선을 보호해주는 이런 차단제예요. 피부에 방패 같은 얇은 막을 코팅을 해서 자외선을 튕겨내버리는 그런 녀석들이니까 햇볕이 좀 강한 환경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 자극도 좀 적은 편입니다. 근데 반대로 저처럼 야외 활동이 좀 적고 이렇게 진료실이나 뭐 사무실 같은 데에서 생활을 하신다 하면은 유기자차도 충분히 좋아요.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쫙 흡수를 해서 열로 바꿔서 방출을 하는 방식이라서 피부가 약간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지만 실내에서 자외선에 직접 노출이 되지는 않으니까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 마지막 혼합자차. 얘는 무기자차랑 유기자차의 장점을 둘 다 합친 타입이에요. 그래서 우리 뭐 장시간 야외 활동을 제외하고 실내외 어디서든 뭐 무난하게 쓰기 좋아요. 뭔가 부드럽게 발리고 적절한 약간 자외선 차단 이런 게 필요하다 하면은 균형 잡힌 혼합자차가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선크림을 바르셨을 때 눈이 좀 따갑다거나 아니면은 피부가 화끈화끈하고 자극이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제일 먼저 할 거는 선크림을 고를 게 아니라 기존에 쓰던 제품 성분을 한번 보셔야 돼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환자분들 중에 피부가 되게 좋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피부가 안 좋아져서 아, 이게 대체 뭐가 원인이지? 골프 치고 오셨어요? 뭐 이런 것도 아닌데 알고 보니까 선크림을 바꾸고 피부가 뒤집어진 거예요. 그만큼 이 선크림도 성분이 잘 안 맞으면 피부가 뒤집어질 수 있는데요. 이 선크림 안에 굉장히 다양한 자외선 차단 성분들이 쓰여요. 그 많은 성분 중에 한 성분이 이제 내 피부에 맞지 않으면 트러블이 올라오고 착색도 생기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특히나 유기자차, 요거 바를 때 눈이 좀 따갑다는 분들이 좀 있어요. 요 유기자차에는 뭐 옥시벤존 아니면은 아보벤존 요런 녀석들이 있는데 이게 눈을 좀 자극을 해요. 만약에 이 유기자차를 발랐는데 눈이 좀 시립다, 따갑다 하면은 무기자차로 한번 변경해 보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또 선크림은 무조건 무기자차 써야겠네요 하실 텐데요. 근데 무기자차라고 또 백 퍼센트 안전한 건 아니에요. 이 무기자차의 주요 성분이 zinc oxide, 뭐 아니면 titanium dioxide 이런 녀석들이 있는데 이것도 피부 타입에 따라서 건조함이나 뭐 뾰루지를 만들 수도 있어요. 나한테 맞지 않았던 제품이 뭐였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그 제품 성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은 아, 내가 이 성분이랑 좀 안 맞는구나, 유기자차가 잘 맞는구나, 뭐 무기자차가 잘 맞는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기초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이 댓글 보면은 이런 고민 좀 있더라고요. 기초는 제대로 했는데 왜 선크림이 자꾸 밀리나요? 아니면 똑같은 제품 썼는데 누구는 촉촉하다 하고 왜 저는 건조할까요? 사실 똑같은 선크림을 쓰더라도 스킨케어 기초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발림성이나 뭐 밀착력, 보습 엄청나게 달라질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기초를 탄탄하게 한다 그러면 무기자차나 혼합자차를 추천드려요. 무기자차는 보통 매트한 제형이라서 피부가 건조하면 뻑뻑해지고 쉽게 떠요. 왜냐면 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광물 성분인 뭐 zinc oxide 이런 녀석들이 주성분이라서 바를 때 피부가 하얗게 되고 피부가 좀 갈라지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기초 케어를 좀 충분하게 촉촉하게 한다 하면은 이 단점을 좀 줄이고 뽀송한 마무리감을 유지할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내가 기초는 조금 귀찮아서 잘 안 해, 그리고 답답한 것도 싫어, 그러면 유기자차를 추천드려요. 저도 솔직히 기초를 그렇게 꼼꼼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유기자차가 좀 맞는 편이에요.
유기자차는 촉촉한 제형이 좀 많아서 기초를 조금 가볍게 마무리를 해도 피부에 잘 밀착이 되는 편입니다. 근데 기초 케어를 너무 빡빡하게 했다거나 기름기가 많은 성분을 썼다거나 하면은 유기자차를 썼을 때 피부가 정말 번들번들 개기름이 흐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쓰는 기초 패턴, 남들보다 기초를 좀 열심히 하는 편인지 그거 좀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하면은 기초를 좀 많이 한다, 튼튼하게 한다 라고 하면은 혼합자차나 무기자차 쓰셔도 되고, 기초 자체가 조금 매트하고 무겁게 하고 싶지 않다 라고 할 때는 유기자차 쓰면은 아마 딱 맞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중에서 어떤 게 나한테 맞을지 좀 이해가 되셨죠? 이제는 어떤 제품을 좀 사야 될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것저것 다 써봤다고. 종류별로 좀 추천해 드릴 만한 것들 가져왔어요. 우선 첫 번째, 무기자차부터. 근데 일단 어떻게 무기자차를 구별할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 대부분이에요. 엄청 간단해요. 제품 딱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광물 성분, zinc oxide, 뭐 아니면 titanium dioxide, 요 성분들이 들어가 있으면 무기자차 선크림입니다. 근데 요즘 출시되는 뭐 대부분의 무기자차 제품들 보면은 zinc oxide만 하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간혹 가다가 zinc oxide만 들어가면은 자외선 충분히 막을 수 있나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zinc oxide만 있어도 사실 자외선은 충분히 막습니다. 물론 티타늄이랑 섞으면은 더 강력해지긴 하지만 titanium dioxide가 안 맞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zinc oxide 단독 제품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어쨌든 첫 번째 추천템, 바로 요 에스트라에서 나온 더마 유브이 삼백육십오 무기자차 선크림이에요. 이 에스트라가 좀 기초 화장품 잘 만들기로 좀 유명한데요. 선크림도 괜찮더라고요. 간단하게 성분 설명드리면은 zinc oxide랑 titanium dioxide 둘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 능력 하나는 끝내줍니다. 그리고 뭐 그거 말고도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되는 뭐 세라마이드라든지 히알루론산, 그리고 알란토인 이런 성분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 장벽 보호나 보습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되죠. 뭐 에스피에프나 피에이 지수는 당연히 요즘에는 거의 다 오십이나 플러스 세 개 이상이더라고요. 얘는 오십 플러스 에스피에프에 피에이도 플러스가 네 개 붙어 있어서 자외선 A타입이나 뭐 B타입 둘 다 충분히 차단을 할 수 있어요. 삼만 천 원 정도 하고 선크림 가격으로 보면 중간 정도 가격대고요. 성분까지 생각을 하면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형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은 좀 보이시나요? 이게 아무래도 무기자차다 보니까 피부가 좀 하얗게 뜨는 거 보이시죠? 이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백탁 현상이 조금은 있어요. 강시처럼 하얗게 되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자연스럽게 피부 tone up 되는 정도. 피부 어두운 분들 바르면은 파데 바른 거라고 착각할 정도? 음. 하얗게 뜨는 게 아니라 좀 은은하게 피부가 밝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뭐 세라마이드 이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보습력이 되게 좋아서 이 무기자차 특유의 뻑뻑한 느낌은 좀 덜해요. 무기자차 치고는 피부가 좀 편안한 느낌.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지속력이 조금 아쉬워요. 이 오래 외출한 경우에는 이거를 좀 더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너무 악건성이다, 이 선크림 하나로 보습을 하기에는 보습이 좀 부족해요. 보습을 조금 더 추가를 해주셔야지 건조하다고 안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추천 피부 타입은 지성이나 아니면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 추천드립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 바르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하, 무기자차는 얘 하나만 추천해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꽤 괜찮은 애가 하나 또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소개해드리기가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가져온 게 요거예요, 요거. 아떼라는 화장품 회사에서 나온 비건 릴리프 선크림. 근데 얘가 제가 써보고 되게 괜찮아서 소개를 해드리려 했는데 저만 좋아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몰랐는데 저희 직원들도 다 이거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괜찮은 선크림이라서 제법 쓰는 분들도 주변에 많고 입소문이 괜히 나는 게 아니에요. 뭐 에스피에프나 피에이는 당연히 요즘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연히 오십이나 뭐 플러스 세 개 이상 차단력은 확실하고요. 얘도 무기자차 성분이라서 zinc oxide가 들어있고 요거는 티타늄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단독으로 들어있어서 피부 자극이 좀 덜한 무기자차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부스터 오일이랑 뭐 진정 성분 이런 게 들어가 있어요. 발림성을 개선을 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격은 살짝 나가는 편입니다. 정가가 한 사만 원 조금 넘어요. 근데 솔직히 선크림 치고는 약간 비싼 편이기는 해요. 근데 이 가격이 아깝지 않은 이유가 좀 있습니다. 사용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네. 아니 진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백문이 불여일견. 이게 진짜 근데 발림성이 미쳤어요. 그냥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보시면은 발리는 것도 무슨 로션같이 발려요. 되게 부드럽게 투명하게 좀 싹 스며드는 느낌? 얘는 발림성도 되게 좋아서 막 여러 번 이렇게 빡빡 문지를 필요도 없어요. 유분기도 좀 덜하고 번들거림도 없어서 좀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선크림입니다. 얘가 아까 보셨죠? 살짝 그 상아 색깔, 요런 상아빛 컬러라서 발색이 좀 예쁘게 살색처럼 되면서 좀 피부에 붉은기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좀 잡아줘요. 진짜 색깔이 백탁도 거의 없죠. 보이시나요? 지금 흡수가 다 됐어요, 거의. 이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화장품 홍보하는 것 같은데 근데 단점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야겠죠. 얘는 워터프루프가 안 됩니다. 그래서 물놀이 갈 때, 이럴 때는 비추천. 근데 그걸 돌려 말하면은 닦을 때 되게 쉽게 씻겨 나간다. 그래서 세안이 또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겠죠. 무기자차 한번 정리를 하면은 가볍고 좀 보습력이 필요한 경우에는 에스트라, 백탁이 없고 산뜻한 마무리가 필요하다 하면은 아떼, 이렇게 추천해 드릴게요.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제는 유기자차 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선크림 추천해 드릴게요. 나는 좀 백탁이 없이 자연스럽게 발리는 게 중요해. 그리고 끈적이는 건 좀 질색인데 유기자차 괜찮을까? 뭐 유기자차 무조건 눈실인 거 아니에요? 이런 고민이 있으시면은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돼요.
요거는 제 영상 다른 데서도 좀 많이 나온 제품이죠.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인데 얘는 제가 거의 한 오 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이 선크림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저도 사실 선크림 유목민이었어요. 근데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하다가 뭐 트러블도 나고 하다가 결국에 자리 잡은 게 이 녀석이었어요. 얘는 지금 한 오 년 정도 쓰고 있는 제품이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도 물론 다 좋은데 저는 얘가 솔직히 잘 맞더라고요. 제 피부 타입에는 가장 잘 맞는 선크림이고 처음에는 친구 추천으로 그 올리브영에서 제일 괜찮은 거 추천해달라 해서 샀다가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정착한 아이템이라서 지금 거의 한 몇 통을 썼는지 모르겠네요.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정가가 얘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예요. 자외선 차단지수 뭐 볼 것도 없죠. 에스피에프 오십에 피에이도 네 개 이상. 얘는 아까 말씀드린 무기자차가 아니기 때문에 zinc oxide나 뭐 티타늄 이런 성분들은 없고 히알루론산 같은 수분을 보충을 해주는 성분도 들어가 있고 이 외에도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되는 뭐 여러 성분들이랑 유기자차에 들어가는 좋은 성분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데요. 자외선을 좀 충분히 차단을 하면서 피부 보습, 피부를 좀 튼튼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해줘요. 성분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하나하나 <laughs> 설명드리기보다는 그냥 제가 사용한 후기 그리고 바르는 거 직접 그냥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쓰는 거 보여드리면은 얘는 색깔이 하얀색이고요. 수분크림 같은 이런 제형이에요. 발리는 게 보이시나요? 얘는 일절 백탁 같은 증상은 전혀 없고 약간 로션처럼 음, 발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이랑 그냥 수분감이 있는 거 차이 말고는 거의 차이가 없죠. 되게 이렇게 가볍고 산뜻하게 좀 발려서 끈적임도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 유기자차 선크림은 발랐을 때 피부 밀리는 경우 좀 있잖아요. 화장 뜨는 경우. 근데 이 제품은 밀림이 없이 좀 부드럽게 발려요. 특히나 좀 수분크림 이런 거 좀 답답해서 못 쓰는 분들 수분크림을 대용으로 쓸 수 있을 만큼 건조함을 좀 잘 잡아줍니다. 이거 그냥 거의 스킨케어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될 정도로 촉촉함이 좋아요. 이 녀석은 실제로 사계절 다 쓰기 좋은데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나 여름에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쉽게 막 이렇게 땀 흘리고 피부 밀리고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유기자차 선크림 하면은 눈시림이 제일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 제품은 눈시림 증상이 굉장히 적은 제품이라서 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게다가 이제 non-comedogenic한 제품이니까 당연히 뭐 모공이 막히거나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이런 것도 없죠. 그래서 좀 피부에 여드름이 많고 지성이신 분들이 쓰기 괜찮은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유기자차 선크림 바를 때 꿀팁이 하나 또 있는데 이 유기자차는 외출하기 삼십 분 전에 바르셔야 돼요. 이 피부에 흡수가 되고 자외선 차단 효과를 발휘할 때가 보통 삼십 분 뒤부터예요. 그래서 나가기 직전에 막 부랴부랴 바르고 나가면 효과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꼭 삼십 분 전에 바르시고 외출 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원래 근데 이 유기자차도 하나만 <laughs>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또 괜찮은 녀석이 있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유튜브에서 봤었나? 그래서 올리브영에 보이길래 어 이거 봤던 건데 하고 샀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이 녀석, 네, 넘버즈인 우리 그 클렌징 오일 만드는 그 회사인데 거기서 나온 이 청초 선크림인데요. 얘도 가격이 되게 저렴해요. 이만 육천 원 정도. 올리브영 막 세일 자주 하잖아요. 그런 데서 사면은 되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도 얘 원 플러스 원으로 사서 저렴하게 샀는데 에스피에프, 피에이 일단 당연히 통과고요. 얘는 성분이 좀 독특합니다. 병풀이랑 뭐 어성초 이런 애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 마데카소사이드 이 성분이 이제 진정에 특화되어 있는 성분이죠. 특히 피부 트러블 뭐 자주 올라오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얼굴이 막 화끈화끈해서 진정이 좀 필요할 때 선크림도 좀 바르면 애매한데 어떡하지 하는 이런 분들 딱이에요. 얘도 이렇게 발라보면은 얘는 무슨 알로에 겔 같아요. 보면은 얘도 발라보면은 제형이 되게 얇아서 스킨케어 하는 것처럼 그냥 로션처럼 편안하게 발립니다. 되게 수분감도 많아서 촉촉한 느낌이 들고 흡수도 되게 빨라서 유분감도 번들거림도 적습니다. 유분감이 없으니까 화장할 때 밀리는 것도 없겠죠. 얘는 이 물이랑 마찰에는 좀 약한 편이라서 이 제품도 좀 물에 잘 씻겨나가는 제품이라 클렌징 폼으로 그냥 지우면은 한 번에 지워지는 타입이에요. 워터프루프를 원하는 분들은 얘도 조금 부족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드름 피부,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신 분들, 근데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 상황인 분들 이시라면 이 제품 추천해드려요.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나는 뭔가 가볍고 데일리하게 수분감 있는 보습크림 대용같이 쓸 수 있는 편한 거 쓰고 싶다 하면은 라운드랩, 그리고 뭔가 피부가 뒤집어져 있는데 선크림을 써야 한다 하면은 넘버즈인 청초 추천드릴게요. 아, 근데 나는 무기자차, 유기자차 이 두 가지의 장점 모두가 필요하다 하면은 이 둘의 장점을 싹 뽑아놓은 혼합자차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 넘쳐나는 유기자차, 무기자차 속에서 제가 그 숨은 꿀템을 찾았어요. 저번에 다이소에서도 한번 설명해드린 제품인데요. 이 더마블록 선크림 용량이 진짜 착합니다. 용량 삼십오 밀리리터인데 정가가 오천 원이에요. 음, 일단은 가성비 끝났고요. 얘는 성분이 뭐 ascorbic acid 아니면은 뭐 알파비타 이런 비타민 위주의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좀 밝아지게 해주는데 효과가 좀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 밑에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피부 탄력도 꾸준하게 쓰면은 개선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 덕분에 자외선 차단 기능뿐만 아니라 스킨케어의 효과도 함께 볼 수 있다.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선크림들은 기본적으로 다 자외선 차단 기능은 통과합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피에이도 플러스 세 개 이상. 한번 바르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발랐을 때 처음에 딱 이렇게 바르면은 어? 약간 백탁이 있나? 싶은데 이 바른 쪽이랑 안 바른 쪽 비교하면은 거의 없어요. 보이시나요? 바르고 나서 피부가 끈적이지도 않고요. 이 선크림이 왜 이렇게 부드럽지 하고 약간 처음에는 놀랄 정도예요. 근데 얘는 아무래도 무기자차 성분이 조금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쓰면은 백탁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바른 것처럼 조금 소량만 얇게 이렇게 펴 발라주시면은 백탁 없이 무기자차의 장점도 가져오고 유기자차의 장점도 쓸 수 있는 거죠. 얘는 혼합자차이기 때문에 뭐 모든 피부 타입, 지성이나 복합성, 민감성, 건성 웬만하면 다 쓸 수 있고요. 겨울 같은 건조한 시즌에도 보습 효과가 좀 있어서 문제가 없습니다. 가성비 좋은 선크림을 찾고 계신다 하면은 이 제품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저는 향이 제일 괜찮더라고요. 발랐을 때 약간 베이비 파우더 같은 비누향 같은 걸 제가 좋아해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다이소에서 얘가 보이면은 안 살 이유가 있나 싶어요.
자, 오늘 선크림 총정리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이 선크림 하나 고르는 것도 좀 쉽지 않죠. 근데 제대로 알고 바르면은 피부 노화를 확실하게 늦출 수 있어요. 웬만한 비싼 시술보다 이 선크림 잘 발라주는 게 훨씬 더 가성비입니다. 그러니까 내 피부 타입, 그 다음에는 내 생활 패턴, 뭐 성분 이런 것까지 꼼꼼하게 보신 다음에 제품을 고르는 게 핵심이에요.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진 아시죠? 저는 이거 보고 진짜 충격 먹었었는데 아마 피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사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이 얼굴에만 선크림을 발랐다는 할머니 사진인데 얼굴이랑 목 차이 보이시죠? 목에는 완전 자글자글 주름 잡혀있고 검버섯도 있고, 근데 얼굴 쪽 보세요. 상대적으로 주름도 없고 검버섯도 없고 팽팽하죠. 이렇게 목이랑 얼굴의 차이가 심한 이유가 할머니가 사십 년 동안 얼굴에만 선크림을 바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목에는 피부 노화가 빨리 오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건 오늘 잘 고른 선크림 얼굴에만 바르지 마시고 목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셔라 이겁니다. 지금은 뭐 기미나 색소 침착이 보이지 않아서 당장에는 뭐 목 귀찮은데 뭐 괜찮겠지 하실 수 있지만 이 자외선이 점점 점점 켜켜이 쌓이다 보면은 목 쪽에 막 안 보이던 쥐젖이나 색소 침착 뭐 이런 검버섯 같은 것들도 나중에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관리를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혹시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 써보고 아 너무 좋았다, 아니면은 아 나 이거보다 더 괜찮은 선크림 알아요 하시면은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이 꿀 정보가 또 다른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들 계속 준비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